여러분, 오늘 영상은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지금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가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톤으로 역대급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보통 이 사람은 가격이 너무 오르면 지금 좀 파는 게 좋지 않겠냐고 말할 정도로 지나치게 솔직한 엔지니어거든요. 그런데 그런 그가 지금 XRP 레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고 경이롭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게 단순히 기술이 좋다는 칭찬이 아닙니다. 지금 월가와 거대 자본이 움직이는 흐름을 정확히 꿰뚫고 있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리플 가격만 보고 답답해 하시지만 진짜 돈 냄새를 맡는 세력들은 이미 이천삼십 년을 보고 있습니다. 무려 삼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사경 원이 넘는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열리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거대한 자금이 왜 하필 XRP 레저로 몰려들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찰스 호스킨슨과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경고한 이천이십육 년의 결정적 리스크는 무엇인지 데이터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오늘 내용만큼은 꼭 끝까지 보시고 다가올 부의 기회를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데이비드 슈워츠의 발언부터 짚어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은 빈말을 못하는 성격입니다. 그런데 최근 강연에서 엑스알피엘의 성장 지표가 경이로운 수준이라고 아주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면요. 기술 책임자가 단순히 개발이 잘 된다고 말하는 수준이 아니라 실제 내부 데이터에서 폭발적인 트래픽과 자금 이동을 목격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물밑에서 무언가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됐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쉽게 말하면 블록체인을 쓰는 방식 자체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기업들이 그냥 우리도 블록체인 쓴다고 보여주기 식으로 데이터만 저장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운용사들이 XRP 레저를 진짜 금융 인프라로 쓰고 있습니다. 즉 단순 기록용이 아니라 실제로 자산을 이동시키고 거래를 종결짓는 정산 시스템으로 활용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진짜 의도하는 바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시장 규모가 얼마나 큰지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글로벌 은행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최대 삼십조 달러까지 커질 거라고 예측합니다. 삼십조 달러면 지금 전체 암호화폐 시장을 몇 배나 합친 것보다 큽니다. 시티은행이 보수적으로 잡은 오조 달러조차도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 천문학적인 돈이 이제 블록체인 위로 쏟아져 들어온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데이터를 보면 더 소름 돋습니다. 원자재 시장만 백삼십구조 달러, 채권 시장은 백이십팔조 달러, 전 세계 주식 시장은 백구조 달러입니다. 이 거대한 자산들이 토큰화되어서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된다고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지금 주식 사고 팔듯이 앞으로는 건물도 금도 채권도 다 코인처럼 쪼개서 사고 파는 세상이 온다는 겁니다. 그 길목을 지키는 자가 승자가 되겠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모든 자산 거래의 끝은 결국 결제라는 점입니다. 슈워츠가 강조한 게 바로 이겁니다. 주식을 사든 채권을 사든 결국 돈을 내고 정산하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만약 결제 속도가 느리거나 수수료가 비싸면 아무리 좋은 자산도 거래가 막힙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결제와 정산에 가장 특화된 XRP 레저가 이 모든 RWA 시장의 핵심 병목 구간을 해결할 유일한 열쇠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희망 회로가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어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XRP 레저는 RWA 분야에서 순위권 밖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당당히 top 텐 체인 안으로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것도 아주 빠른 속도로요. 금융기관들이 실제로 써보니까 이만큼 빠르고 안정적인 게 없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즉 진짜 실사용 데이터가 쌓이고 있다는 뜻이죠. 한편 카르다노의 찰스 호스킨슨은 아주 뼈있는 말을 던졌습니다. 이제 장난질은 끝났다라고요. 그동안 개구리니 강아지니 하는 밈코인들이 시장을 주도했잖아요. 솔직히 저도 보면서 이건 좀 아니다 싶을 때가 많았는데요. 찰스는 이제 그런 거품의 시대는 가고 진짜 인프라를 가진 프로젝트만 살아남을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투자자들도 이제 슬슬 피로감을 느끼고 진짜 가치를 찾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제는 삼 세대 블록체인이니 뭐니 하는 기술 논쟁은 무의미합니다. 핵심만 간단히 말해서 실생활에 쓰이냐 아니냐 딱 이거 하나입니다. 유틸리티가 없고 프라이버시 보호가 안 되는 코인은 이천이십육 년이 오기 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엑스알피처럼 묵묵히 인프라를 깔아온 프로젝트들은 이제야말로 빛을 발하는 시기가 온 거죠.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예측 시장인데요. 인터넷에 떠도는 가짜뉴스나 선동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돈을 걸고 예측하게 만들면 사람들은 진짜 정보를 찾게 됩니다. XRP 레저 위에서 이런 예측 시장이 활성화되면 허위 정보는 걸러지고 진짜 가치 있는 정보만 남게 될 겁니다. 블록체인이 투명한 사회를 만드는 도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지적한 이천이십육 년 최대 리스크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바로 오픈에이아이와 나스닥입니다. 만약 AI 거품이 터져서 나스닥이 무너지면 암호화폐 시장도 같이 끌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외부 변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오른다고 맹신하기보다는 이런 것이 경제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이 달리오도 자산 시장이 버블의 팔십 퍼센트 지점에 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말하면 아직 터지지 않은 이십 퍼센트의 폭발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블랙스완급 악재만 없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의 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밈코인 같은 가짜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미래 금융의 표준이 될 진짜 인프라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다음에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